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 저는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정말 판타스틱한, 판타스틱한 장이다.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오늘 삼성전자, 저는, 자, 일단 제가 오늘 사실 삼성전자도 삼성전자지만 오늘 코스피가 이천오백오십삼 포인트까지 빠졌습니다. 이천오백오십까지 왔다 갔습니다, 여러분. 그거 하나하나 지금 삼성전자도 물론 엄청나지만 오늘, 어, 코스피가 지금 거의 오늘 한 육십 포인트 가까이, 물론 뭐 지금 장 마감하면서 많이 거의 이천육백까지 회복은 했지만, 아, 이거 지금 좀 하여튼 특, 특이의 특별한 날이었다. 일단 삼성전자부터 잠깐 한번 보시고 가면, 아, 지금 이 한 이백 원 빠진 이만, 육만 육천 원, 사실상 이걸 뭐 빠졌다고 하기는 그렇고요. 거의 삼성전자 보합이다. 예, 삼성전자 그런데 일봉을 보시면 육만 사천오백 원. 지금 여러분들, 아, 제가 오늘 오전에 보여드렸지만 엔비디아하고 에이엠디 미장 지금 뭐 그냥 기본이 뭐 육 퍼센트, 십 퍼센트예요. 빠지는 게. 그렇다 치면 삼성전자 오늘 전저점, 예, 육만 사천오백 원. 이걸 안 깨고 아직까지, 예, 좀 빠졌다가 돌리고 그렇게 많이 빠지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본주 기준으로 전저점 안 깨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거 옆으로 그냥 횡보하는 모습이지 이게 지금 흘러내리는 모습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상당히 견고하다, 삼성전자가. 그렇다 치면 어, 이거 이제 본격적인 바닥을 다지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는가. 모든 것은 공포와 뭐 그냥 뭐 귀신도 날아다니고 지금 도깨비 날아다니고 완전히 뭐 드라큘라 백작에다가 밤에 그냥 온통 그냥 무섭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어 처녀 귀신까지도 나타날 것 같은데 남자분들 또 흐뭇해 하시죠. 자, 안 깨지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코스피 한번 볼까요? 코스피 일봉입니다, 여러분. 코스피 일봉인데 저 밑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예, 이천오백오십삼 포인트, 지금 거의 이천육백 포인트 가까이 돼서 마감을 했는데, 자, 여러분 보시면 오늘 이천오백오십삼 포인트까지 갔다가 일봉 기준으로 밑꼬리 쫙 달고 당겨 올려버렸어요. 예, 저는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도 전저점을 만약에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안 깬 상태에서 코스피가 코스피가 지금 이천오백오십삼을 한번 찍고 이렇게 상승으로 당겨오기 때문에 양봉으로 이렇게 나와 버렸기 때문에 이천육백을 지금 종가 기준으로 만약에 이렇게 선 근처에서 지켜준다면 이게 코스피 우리나라 주식시장으로서는 거의 바닥을 확인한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미장도 여기서 더 크게 더 빠질 자리가 많다고는 생각은 하진 않아요. 의미 있는 하락의 어떤 바닥의 신호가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제가 육만 사천오백 원 삼성전자 저번, 저, 저저번 주입니까? 어, 바닥일 것 같은데요 한데 지금 그걸 아직 안 깨고 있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조심스럽게 좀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고, 삼성, 아, 코스피 주봉을 보면 이게 일단 전 저점 지금 다 이제 깨진 건 맞는데, 이게 코스피가 여러분 지금 이천오백 선대 중반까지 왔다가 갔는데 이게 오 년 전 수준이거든요. 오 년 전. 코스피가 오 년 전 주가 수준인데 지금 그러면은 어, 우리나라 코스피의 어떤, 어, 그 기업들의 이익도 오 년 전이냐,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기업 이익 개선에도 따로 노는 코스피라는 거죠. 극심한 초저평가 구간인데, 이게 주봉으로 물론 이번 주가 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는 게, 이번 주에 밑꼬리를 다 달면서 양봉이 나오면 가장 좋고, 최소한 음봉이 나더라도 메인 끝에 있는 거 요겁니다. 오늘 아직까지 삼 일이 남았기 때문에 어 이게 이번 주가 어떻게 되는지, 저는 아마도 조심스럽게 이천오백오십을 찍었기 때문에 거의 바닥을 확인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백만장자님, 백만장자님이 뭔데 저기가 바닥이고 뭐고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렇게 또 이야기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자, 제가 그렇게 생각한다. 물론 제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자, 리서, 우리나라에 내놓으라 하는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 이렇게 공신력을 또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제가 아무리 작년에 작년 연말부터 뭐 미장도 이제 영원한 건 없다, 거기도 위험하다, 거기도 깨진다, 삼성전자에서 팔고 가는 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다른 데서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데가 거의 없었어요. 뭐 미장은 괜찮다 이렇게 했는데 저만 그렇게 외쳤는데, 지금도 저는 지금은 이제 제 생각하고 이 애널리스트 리서치 센터장 생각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이 공개를 하는 겁니다. 저하고 생각이 다르면 저는 제 혼자만 그런 이야기를 하면 저 혼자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깨질 때 깨지고 욕을, 욕 먹어, 얻어먹을 때 욕 얻어먹더라도 그렇지만 저하기, 저하고 생각이 이제 같은 분들이 많아지면 저는 이제 공개를 합니다. 자, 보시면, 어, 일단 전반적으로 이분들이 어디를 바닥까지 보냐면, 어, 일단 뭐 윤성모 삼성증권도 이천오백, 뭐 그 밑에 이경수도 이천오백까지 보고 있는데, 나머지 분들 제일 밑에 윤창용 뭐 신한금융 리서치센터장은 이천오백오십까지 하단을 보고요. 옆에 오른쪽에 윤지호 이분은 이천오백칠십, 그 밑, 그 다음에 이제 김학균 요분은 하단은 지지한다, 매도는 실익이 없다. 그 다음에 이제 장화탁 디비금융투자 리서치센터장 요분은 이천오백오십까지가 하단이다. 뭐 대충 그렇고, 그 밑에 보면 뭐 삼성전자 중심으로 뭐, 뭐 사야 된다. 뭐 경기 방어 뭐 대충 요런 분들의 대충의 어떤 그 하단의 위치가 어디냐면 이천오백, 그 다음에 이천오백칠십, 뭐 거의 이천오백오십 내외에서 어, 코스피가 거의 바닥을 다질 것이다. 바닥에 가깝다. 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낙폭은 여기서 제, 제한이 된다. 어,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충분히 백 퍼센트 공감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가 제가 여러분들께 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 아니 그래도 걱정내자 되잖아요. 더 빠질 것 같고 걱정되고 뭔가 아리송하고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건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최근 일 개월 사이 일 분기, 이 분기 그리고 올해 상장사 이익 조정 비율이 각각 뭐 한 오 점 구삼 퍼센트에서 뭐 칠 점 팔육 퍼센트, 이 실적 개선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코스피 이백의 올해 영업이익 전망치도 현재 이백삼십육조 한 이백삼십칠조 원 된다. 이렇게 되면 코스피 주가 수익 비율이 거의 구 배 수준까지 낮아진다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구 배 수준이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어, 피이알 오 년 평균이 한 얼마 정도 되냐면 십 점 오 배 정도 됩니다. 내외에서 등락을 지속하고 있는데 지금은 구 점 오 배 정도다. 그, 그 평소보다도, 어, 평균, 어, 주가 하락세가 두드러진 여파로 오 년 평균을 밑돈다. 선진국 평균은 물론이고 지금 선진국 평균에는 거의 뭐 반 수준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신흥국 평균치보다도 상당히 낮은 수준이다. 그래서 어, 피이알은 기업의 순이익을 현재 주가 수준과 비교한 것으로 이 수치가 낮을수록 저평가되어 있다는 건데, 어, 상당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 시장에 공포감이 팽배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공포지수인, 어, 빅스지수가 지금 삼십오까지 갔거든요. 그러니까 시장 공포감이 상당히 높아졌다. 소비 심리도 떨어지고 지금이야말로 저는 공포에 사야 된다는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극심한 저평가 상태입니다. 어, 지금 이천십팔 년 코스피 이익이 한 백사십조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그 달성한 수준이었는데 이천오백 포인트는 이천오백 포인트가 코스피가 이천십팔 년, 어, 그 한 백사십조 원의 이익을 달성한 상태였는데 지금 우리 코스피가 이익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예, 여러분 올해 이익이 이백삼십육조예요. 이때보다 거의 두 배까지는 안 가더라도 상당 부분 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게 백사십조에서 이천오백 포인트 십팔 년도 그 상태면 지금 이제 이백삼십육조면 그때보다 거의 백 조가 넘는 영업이익이 달성한 상태면 거의 한 포인트로 치면 코스피 한 삼천오백에서 사천 포인트는 가 있어도 무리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은 지금은 너무 저평가 구간이다라는 거, 코스피, 삼성전자도 물론 마찬가지겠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